여기 지금 외국 애들이 왔어. You go to hellfire forever. Catholic go to hellfire forever. 아주 뻔뻔스럽기가 이루 말할 데가 없네. 어떻게 캐톨릭 Roman collar를 입고 여기 들어오냐? 그거를 허용을 하냐? 이 미친 거 아니야? Catholic go to hellfire forever. WCC eternal hellfire. 로잔 eternal hellfire. 정신이 없어. Only Jesus Christ is your Savior. Only Jesus Christ is your Savior. You are Nicolaitans. 니골라당이지, 니골라당. 아? 예수님이 아니어도 구원받는다. 그게 니골라당이지. WCC 영원한 불못이여. Catholic go to hellfire. Catholic go to hellfire. 카톨릭 영원한 불못이지. 카톨릭 영원한 불못이여. 로잔대회 영원한 불못이여. 여기 지금 굉장히 많이 왔어요. 다 캐톨릭 인간들이 여기 온 거야 지금. 어? 여기 지금 발이 보이죠? 외국 애들. WCC의 영원한 불못. 로잔 hellfire. Catholic hellfire. WCC hellfire. 로잔 hellfire. Catholic go to hellfire forever. Catholic leader is burning in hellfire forever, forever and forever. 캐톨릭 지도자들이 지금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영원해, 영원해. You go to hellfire because of your sin. 죄 때문에 불못에 간다. Catholic is antichrist. 카톨릭은 적그리스도. Catholic is false. False. 거짓말. 캐톨릭은 사기꾼이요. Catholic is liar. 캐톨릭은 사기꾼이다. WCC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캐톨릭 교주 영원한 불못에서 불에 타고 있자.
앞에서는 지금 WCC 반대하는 집회 열고 있고요. 방송하고 있습니다. WCC 영원한 불못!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 WCC 영원한 불못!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한 불못에서 불에 타고 있다. 앞으로도 영원히 불에 타. 마귀 가톨릭 교주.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WCC 영원한 불못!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 WCC 영원한 불못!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자자자, 뒤로 뒤로 뒤로. 여여 라인에 자꾸 보시지 말고.
WCC 영원한 불못이요. WCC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WCC 영원한 불못이요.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WCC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마귀 가톨릭 교주가 지금 영원히 불에 타고 있잖아. 영원히 불에 타고 있지. 마귀 가톨릭 교주 불못에서. WCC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WCC 영원한 불못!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마귀 가톨릭 교주 지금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앞으로도 영원해. WCC 영원한 불못이다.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다. 캐톨릭 교주 불에 타고 있어. 영원히. 지금 그 카톨릭 교주 그 인간 앞으로 산채로 불못에 들어갈 인간이지. 적그리스도. WCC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한 불못이야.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WCC 영원한 불못이야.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야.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지. 계속 나와요. 지금 2시인데 아직 2시가 안 됐어요. 또 나오네요. 네. 복음 얘기를 못해요, 지금 제가. 너무, 너무 폐역해. WCC. WCC는 영원한 불못이다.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다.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앞으로도 영원해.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야. WCC 영원한 불못이야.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다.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야. WCC 영원한 불못이야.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앞으로도 영원해. WCC 영원한 불못이야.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야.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앞으로도 영원해. 또 내려요. 네. WCC 영원한 불못이야. WCC 영원한 불못이다. WCC는 영원한 불못. 마귀 가톨릭 교주 지금 영원히 불에 타고 있지. 앞으로 영원해. 마귀 가톨릭 교주 신부 수녀 그를 따른 자들 영원한 불못이여. WCC 영원한 불못이여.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여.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다. 그대들 평생을 예수님을 믿었는데 결과적으로 종교 통합에 사인했어. 그 미친 짓을 해가지고 마귀 가톨릭 교주와 함께 불못에 가겠다고 도장을 찍었어. WCC에서 탈출하라.
WCC 영원한 불못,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 마귀 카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다. 그 길을 따라가겠다고? WCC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카톨릭 교주, 마귀 카톨릭 교주 영원히 불에 타고 있어. 앞으로도 영원해 못 나와. 카톨릭은 마귀가 세운 종교 조직이 카톨릭이야. 어? 어떻게 거기에다가 마귀와 하나 되자고 도장을 찍었냐, WCC. 얼마나 사악해. 어? 바알 숭배자지 그대들이. WCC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마귀 카톨릭 교주는 뭐 한두 명이 아니잖아. 마귀 카톨릭 교주 신부 수녀 그를 따른 자들 다 영원한 불못에서 불에 타고 있어. 회개하라. WCC에서 탈출하라. 마귀 가톨릭에서 탈출하라. 로잔 대회에서 탈출하라. 그리고 복음으로 나와. 복음이 뭐냐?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어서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 그대들이 이 말씀을 믿어요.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지금 막 들어가요. WCC 영원한 불못이요. 마귀 가톨릭 교주 영원한 불에 타고 있어. 거기를 따라가겠다고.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로잔 대회 영원한 불못이요. WCC 영원한 불못이요.